안녕.
어디 갑니까?
클레오스 시승.
오늘은 콜레오스를 시승하러 갑니다.
엄마 집에 있죠.
원래? 야,
힘들죠?
핸들 쪽. 알았어, 핸들 쪽 가보자. 이야, 내부가 이렇게 생겼구나. 이 촉감은 어때, 대장치? 만져봐. 어떻습니까?
어.
오.
좋은데.
<laughs> 야, 위에가 좀 달라. 준서 봐봐. 위에 만져봐. 와, 어때? 어, 그렇게 위에 올렸다 내렸다 하는 건가 봐.
이렇게. X 누르면 이렇게.
오.
저도 이런 거 잘 몰라요.
어, 그래?
어쩌면 큐엠식스, 응? 큐엠식스 타볼 수 있나?
응.
큐엠식스 탈래. 음, 잠시만요. 다, 다음 신호에. 오. 아빠!
어.
너무 빠르대요.
아, 어린이 보호구역인데, 그치?
네.
야.
이거 좀. 어, 잠시만요.
어때요? 편안하십니까?
그럼.
차가 진짜 너무 조용하다.
아빠! 아빠!
어우, 어, 깨워줘서 고마워. 어, 너무 조용하니까 잠이 오네.
하지 마요. 그러다가 이거
응.
운전을 못해서 사고 나요.
알았어.
아저 스타리아고요.
네.
바로 이 차 르노 그랑 클레오스 하이브리드랍니다. 가솔린 모델도 나왔었고요.
네, 좋습니다. 맞아요. 아, 전문가가 됐습니다.
어, 그리고 하이브리드라는 걸 모르, 잘 모르는 사람이 있는데 저, 저도 이거 타기 전에는 잘 몰랐어요.
아, 타보니까 어때요? 이제 알겠나요? 하이브리드가 어떤 느낌인지?
아빠 다 설명 주시잖아.
아, 그래. 알았어, 알았어.
하이브리드 설명 이제 해드릴게요. 하이브리드는 이렇게 이렇게 과속으로 가면 가솔린 움직이고 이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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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면 이제 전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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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이브리드 모터 모터로 움직이는 그런 차입니다.
음, 그렇지. 네. 어, 모터. 맞, 음, 맞습니다.
아무, 아무튼 그렇게 짜는 다른 차 시승에는 좀 그럴 것 같아요.
네.
어, 아무튼 그렇죠.
응, 응.
음, 음. 양꼬치. <clears throat> 양꼬치. 여기 보세요. 하나, 둘, 셋, V. <clears throat> 오빠도 V. 쭉 밀어. 그렇지. 오, 오, 그렇지. 오, 오, 좀 타는데. <laughs> 어, 밀어, 밀어, 밀어. 오. <laughs> 축구장. 아니 여기. 화이팅! 김포 화이팅! 둔두둔둔 둔둔 할 수 있다 김포. 할 수 있다. 맞아. 여기. 어.
김마리아야.
크게. 크게.
소주영의 박경리, 이찬영, 최표명, 최재형, 김지훈, 김지훈의 김지훈.
응. 오, 위험하다.
김화이팅!
어, 크게.
김화이팅!
어, 한, 한 번 더.
김화이팅! 김화이팅!
<laughs> 초록색이 김포야. 그래서 초록색. 초록색 화이팅! 어, 초록색 맞아, 초록색.
하양은? 하양. 하양. 하얀색은 상대 충북 청주.
어, 충북 청주 맞아.
핑크는 핑크.
어.
핑크 심판. 심판.
어, 심판은 핑크. 나이스! 간다! 그렇지. 어. <laughs> 어, 어, 어.
깃발 흔들어?
난 다시 부어줘.
응. 깎아 먹을까? 깎아. 응. 자. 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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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뜬. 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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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뜬.
근데 반대쪽에서 드럼을 치는 거예요?
어. 어?
반대쪽에서 드럼을
그렇지. 저쪽에도 드럼 치지. 맛있습니까? 맛있어요? 와! 어! 저 충북 청주가 넘었는데. <laughs> 얘들아 응원을 안 해서 그래. 자, 응원하자. 지금부터 시작. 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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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뜬. <laughs> 재밌습니까?
네.
<laughs> 김포 이길 수 있을까요?
네, 네.
네, 네. 김포 화이팅 한번 해주세요. 김포
화이팅!
더 세게 크게 김포 <laughs> 준서도 준서 김포 화이팅!
화이팅! 김포
크게!
지금 김포 화이팅 하고 있어?
어. 어어어어 어, 어. 한 번 더.
해줬다! 김포!
그렇지. 크게.
해줬다! 해줬다! 김포!
<laughs> 그래, 할 수 있다.
배고파?
이런 거 같아.
어, 어, 또 뭐 챙겨?
둔뚜루둔 뚜루둔 골! 둔뚜루둔 뚜루둔 골! 둔뚜루둔 뚜루둔 골! 둔뚜루둔 뚜루둔 골! 둔뚜루둔 뚜루둔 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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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든뜨르든 뜨르든 골! 든뜨르.
오토바이?
어. 승리의 그 순간이 오면 승전보를 울려라.
김포의 전사야.
힘내야지.
힘내!
어. 소의 전사여 끝까지 함께하리라.
김포의 전사여. 날래요. 날래요. 날래요.
컵, 컵 같은 거는 아니고. 이거 얼리라고?
네.
이거 얼리고.
그 다음에 저거는 실내 보관하는 거예요.
저건 뭐야? 주워봐. 이걸 실내에 보관해?
안녕하세요.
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지금 하는 건 뭡니까?
물 실험.
물실험이에요? 어떤 겁니까?
하나는 냉동에 보관하고 하나는 이서가 갖고 있는 실내에 보관하고.
하나는 냉동에 보관하고,
하나는 이서가 갖고 있는.
아, 이서 갖고 있는 저거 하나는 실내에 보관하고.
네.
이 실험에 어, 실험을 하는 이유는 무엇입니까?
딱.
뭘 알아보려고요?
이유?
음.
얼음의 얼음이 모양이 부수는 그냥 일 초 있다가 부서지는지 아니면 뭐 오래 있는지.
오래 있는지 그걸 보려고요? 알겠습니다. 뿌리의 과학실험! <laughs> 박수!
이따가 봐요.
네. 자, 과학실험, 뿌리의 과학실험 결과를 보겠습니다. 자, 이건 아까 그거. 어.
얼었나?
자.
와, 얼어.
우와, 꺼내봐. 우와, 얼었어. 자, 아까 양이 똑같았지?
네.
여기 올려놔봐.
얼어.
양이 똑같아, 높이가? 똑같아, 어때?
똑같,
높이가 똑같아, 아니야?
똑같아.
높이가 똑같아? 봐봐. 어니까 물이 어때? 높이가 여기까지 올라왔는데?
여기까지 올라오고 얘 여기까지.
어. 야, 물이 어니까 부... 어때? 높아졌어, 안 높아졌어?
높아졌어요.
왜 그럴까?
이모는 이건데, 이모는 이건데 차가워서.
응. 응. 차가워서 올라간 거야?
네.
오.
얘 터질 만한데.
그래?
터질 것 같아.
물이 얼면은 그럼 높, 커져? 작아져?
커져.
응. 물이 얼면 커지네.
아!
뿌리의 과학 실험 끝.
다음 시간에 다시 만나요.
네. 하나, 둘, 셋.
뿌리랑이 시간.
시간.
이제 이제 이제
이사 이사. 자, 뿌리랑이 시간.
시간. 주세요. 오.
어, 응, 응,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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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갔어?
네, 주세요.
어. 자, 이서도.
어, 예.
어.